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드리는 답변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면 가까운 곳에 있는 법률사무소나 또는 행정사 법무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좀 좋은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희 유튜브가 오천 명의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사실 제가 욕을 많이 먹는 방송이에요. 칠 년째 욕을 먹다 보니까 제가 왜 음주운전자를 돕는지에 대한 명확한 어떤 방향이 있고 철학이 있기 때문에 논리가 없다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런 댓글들이 주로 올라온다라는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이분들도 이해는 돼요. 다만 제가 수없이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돕는지. 네. 이라는 분이 이 댓글을 올리셨는데, 자, 이분께서 이제 실수 실수 사람 죽여놓고 실수라고 하면 다 되는 거냐? 물론 이해는 돼요. 음주운전자들이 욕을 먹어도 저는 싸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그래요. 욕을 먹어야 잘못했으니까. 사람 죽여놓고 실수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런 사건들은 애초에 맞질 않아요. 맡을 수도 없고, 저는 경미하거나 또는 억울한 사안에 있어서 면허가 필요한 분들을 돕고 있다, 이렇게 늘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감정적인 부분 말고 제가 왜 돕고 있는지 적어도 제 글을 한 번이라도 좀 읽어주시고 이쪽 의견도 들어보고 이쪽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리고 어 제가 잘 되라는 얘기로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어 이분들의 댓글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다만 이 부분은 이렇습니다. 해명을 하는 거예요. 이용님께서 서두는 간략하게 하시고 주로 상담 내용만 부탁드린다고 하는데, 오늘은 좀 길죠. 댓글에 대한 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만 그동안 제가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다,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이런 것들 방문해 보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은 많이 길지 않아요. 십오 초 정도 되는데, 그 말을 안 하면 변호사님이나 법무사님이나 뭐 다른 행정사님들이 봤을 때 이제 저를 인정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있지만 모난돌이 정 만든다고 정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안 드리면 나중에 제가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제 의견만 맞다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 의견도 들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길어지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종규님, 구속된 사례도 올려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듯합니다. 변호사, 법무사 도움을 의도적으로 조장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 의견도 낼 수 있다고 봐요. 제가 구속된 사례를 갖다가 이렇게 얘기하긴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대부분 변호사님들하고 상담을 하시거든요. 물론 저한테 문의 오신 분들 중에 구속된 사례가 있겠죠. 그러나 그분들을 제가 맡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형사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다 변호사님들을 찾아가셔야지, 제가 거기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구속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상담 한번 그냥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고 구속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를 조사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형사 전문 변호사님한테 가셔가지고 내가 구속된 사례를 알고 싶습니다, 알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법무사, 행정사, 변호사 사무소에 가라 조장한다라고 하시는데, 변호사가 있는 것은요, 엄밀히 말하면 이런 사건들을 하라고 있는 거예요. 특정하게 어떤 모 변호사한테 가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분들 돈 버는 거하고 저하고 무슨 관계예요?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 거기서 뭐 땡겨오는 거 있는 것도 아니고. 잘 들어보시면 제가 이 사건은 변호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사건이 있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라는 사건이 있어요. 그건 진실된 말이에요. 변호사가 필요하다고 해서 무조건 감옥에 간다는 게 아니고, 변호사가 있어야 방어권 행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제가 변호사 필요하다라고 하는 정도면은 실제로 변호사가 필요한 거니까 그런갑다 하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뭐 제가 조장해가지고 뭐 내가 얻는 것도 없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오해니까 잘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관심 갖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정은미님 도와주세요. 자, 저는 조사가 끝났고 피해자는 다음 주에 조사받는다 하시는데 만약 제출됐다면 합의 취소를 할 수 있을까요? 진단서를 제출했다면 합의 취소가 할 수 있나? 그거는 할 수 없죠. 왜냐하면 진단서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경찰관이 요구하면은 피해자 입장에서는 낼 수밖에 없거든요. 진단서를 안 내는 조건으로 합의를 본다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증거인멸 교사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에서도 낼 수밖에 없어요. 취소가 된다면 공탁금 걸어도 될까요? 공탁에 대해서 잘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어제 영상 좀 봐주세요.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민사소송 걸어도 되나요? 민사소송을 건다는 게 내가 피해자한테 돈 다 주고 했는데 피해자가 협조를 안 해주더라. 근데 민사소송의 대상이 안 되죠. 실질적으로 손해본 게 있어야 되는데 어떤 손해를 받는지를 입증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진단서를 냈다고 해서 내가 손해를 받느냐? 내가 어떤 채무관계에 있어서 채무불이행을 했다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요. 그 다음에 불법행위를 했느냐? 불법행위를 한 것도 아니잖아요. 진단서 낸 게. 법적인 권리 의무 관계가 있는 게 아니니까 민사상 대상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동차 보험이 일 년 만기라서 칠월에 갱신해서 빨리 합의 보면 좋다고 주변에서 그러는데 정확한 이유를 모르겠어요. 자동차 갱신하고 합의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거는 주변에서 얘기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 초범이고 운전 경력 일 년쯤 넘었고요. 영 점 일오이 나왔습니다. 인사사고가 있는 걸로 반영이 돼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되면 천만 원 이상 나올 거고요. 만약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아니고 그냥 일반 도로교통법으로 적용이 되면 대략적으로 한 팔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자 쓰리님, 음주 농도 영 점 일오구, 아파트 주차장, 운전자 한 명, 동승자 한 명이 타고 있는 차량이었고요. 합의금 천삼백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합의를 해줘야 할까요? 글쎄요. 너무 많지 않나요? 합의를 하시는 게 좋지만 합의금이 천삼백만 원, 그렇게 뭐 많이 다친 것 같지도 않은데 살짝 박으신 거라 너무 많지 않나 싶어요. 조금 더 좀 고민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공영주차장 운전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삼팔, 차단기가 올라오는 것이었고요. 주차장에 삼 미터 정도 움직였습니다. 차단기와 벌금은 관계가 없습니다. 어, 차단기는 면허 구제하고만 관계가 있어요. 일단은 벌금은 팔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예상되고요. 다만 이동거리가 짧고 좀 억울한 사연에 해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감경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좀 움직여 주시고 벌금을 얼마만큼 깎을 수 있느냐, 이거는 이제 상담자님이 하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맥스가이님, 민형사 합의 가해자 대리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가해자가 민법상 미성년자에 해당될 경우에는 차후에 분쟁의 소지를 막기 위해서 법률 대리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친권자라고 하죠. 친권자는 이제 보통 부모님입니다. 부모가 없으면 후견인이 될 수가 있고요. 합의라는 것도 일종의 계약이기 때문에 법적인 행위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민법을 처음 공부하면 행위 능력, 의사 능력 뭐 이런 것들 배우는데, 행위 능력이라는 건 뭐냐면 혼자서 법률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미성년자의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행위 능력이 일정한 경우에는 있습니다. 유증이라든지 유언이라든지 그리고 영업상 행위라든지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러나 계약상 권리 의무 관계를 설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합의의 효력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민법상 명확한 권리 의무 관계는 아니지만 합의를 하게 되면은 그 본질적인 부분에 기속이 되기 때문에 그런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경우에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친권자를 데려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가해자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부다겟님, 음주운전 이진, 이천십구 년도 한 번, 이천이십 년도 한 번, 이 년 만에 두 번 적발됐습니다. 면책금 내셨고 피해자는 한의원 가셨고요. 합의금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요? 일단은 뭐 적당한 합의금이라는 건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제적 능력에 맞게 라고 하는 게 정답이고요. 다만 이제 합의금을 굳이 말씀드린다면 진단 일 주당 보통 백에서 이백 정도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하셔야겠죠. 이 년 안에 두 번이면은 이건 장담 못합니다. 일단 구공판은 갈 것 같습니다. 정말 운이 좋으면 벌금형으로 끝낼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 일반적으로 구공판에 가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저희 모두다행정사는 칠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카페에 질문 주시든지 아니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